안녕하세요. 기도로 큐티를 시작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도 말씀을 통하여 주님 뜻대로 어떻게 살아야 할지를 깨닫게 하여 주시고 그렇게 살 수 있는 힘과 능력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삼 절 삼십일 절 말씀을 관찰, 해석, 적용의 단계로 묵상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반복적 읽기를 통하여 내용을 파악하고 몇 가지 도구를 활용하여 초문화적 메시지를 발견하고 그 초문화적 메시지를 어떻게 오늘날 우리의 현실, 나의 상황에 적용할 수 있을지 생각해 보는 단계로 진행하겠습니다. 본문을 읽겠습니다. 믿음으로 모세가 났을 때에 그 부모가 아름다운 아이임을 보고 석 달 동안 숨겨 왕의 명령을 무서워하지 아니하였으며 믿음으로 모세는 장성하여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받기를 거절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잠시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하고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수모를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으니 이는 상 주심을 바라봄이라. 히브리서는 어떠한 목적으로 쓰여진 서신이었나요? 유대교에서 기독교로 개종한 그리스도인들이 유대교로부터 또한 로마로부터 현실적인 어려움을 당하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경제적으로 또한 사회적으로 소외되는 일에 처하게 되었다는 것이죠. 재산을 몰수당하거나 감옥에 갇히거나 하는 일들이 이 당시 기독교인들이 겪어야 했던 일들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러한 기독교인들이 다시 유대교나 그 기독교를 떠나지 않도록 격려하고 독려하기 위해서 히브리서가 쓰여졌다라고 볼 수 있다는 이 배경을 기억하면서 오늘 본문을 묵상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히브리서 저자는 바로의 공주의 아들인 모세가 바로의 왕위 계승권자였다는 필로의 견해에 동조했을 수 있다. 모세가 억압받는 동족과 입장을 같이 하기 위해 자신의 신분을 포기한 행위는 한층 더 의미심장한 것이 된다. 모세는 오히려 세상의 권력을 누릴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억압받는 동족과 입장을 같이 하기 위해 그 왕의 계승 신분을 포기하였다라는 이러한 이야기는 당시 히브리서 독자들에게 의미심장한 도전이 되었을 수 있겠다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애굽을 떠나 왕의 노함을 무서워하지 아니하고 곧 보이지 아니하는 자를 보는 것 같이 하여 참았으며 믿음으로 유월절과 피 뿌리는 예식을 정하였으니 이는 장자를 멸하는 자로 그들을 건드리지 않게 한 것이며 믿음으로 그들은 홍해를 육지같이 건넜으나 애굽 사람들은 이것을 시험하다가 빠져 죽었으며 정말 두려워할 것을 두려워하는 것이 믿음입니다. 라고 매일 성경은 해설해 줍니다. 모세가 백성을 이끌고 출애굽을 감행할 수 있었던 이유는 눈에 보이는 거짓 왕 바로의 분노보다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더 두려워했기, 경외했기 때문입니다. 라고, 라고 설명할 수 있겠습니다. 믿음이 필요한 일들로 무엇 무엇이 있었나 오늘 본문을 이러한 관점에서 묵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믿음으로 칠 일 동안 여리고를 도니 성이 무너졌으며 믿음으로 기생 라합은 정탐꾼을 평안히 영접하였으므로 순종하지 아니한 자와 함께 멸망하지 아니하였도다. 믿음의 삶이 어리석게 보이기도 합니다. 홍해 한가운데를 향해 행진하는 것이 믿음이기 때문입니다. 철옹성 여리고를 칠 일 동안 열세 바퀴 도는 것이 믿음이기 때문입니다. 눈에 보이는 거대한 성 여리고의 신은 거짓이고 나라도 없이 떠도는 나라도 없는 떠돌이들의 신 여호와가 참 신임을 인정하여 주인을 바꾸고 나라를 바꾸는 것이 믿음이기 때문입니다. 믿음으로 산다는 것이 무엇인지 히브리서 기자는 구체적인 선진들의 예를 들어 설명해 줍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우리가 믿기를 원하시는 분, 이렇게 정리해 보았습니다. 나 또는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인가? 주님의 뜻대로 사는 데에는 믿음이 필요하다. 애굽의 보화보다, 바로의 강함보다, 홍해의 깊음보다, 여리고의 크기보다 주님이 더 두려운 분이시다라는 믿음이 우리에게 필요하겠다 정리를 해 보았습니다. 회심한 유대교 출신 그리스도인들을 향한 배교의 유혹이 있는 상황 속에 쓰여진 서신입니다. 그들도 믿음으로 살았습니다. 라고 오늘 메시지를 정리해 보았습니다. 세상의 부와 편의와 거대함이 부러운가? 믿음으로 살라. 믿음으로 사는 삶이 맞는 삶이다. 이렇게 정리를 해 보았습니다. 기도로 큐티를 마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믿음으로 산다는 것이 무엇인지 우리의 믿음의 선진들의 이야기를 통해 오늘 나는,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지 다시금 생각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세상의 편리함보다, 화려함보다, 부귀와 명예보다 하나님 뜻대로 사는 쪽을 선택할 수 있는, 그렇게 분별할 수 있는 지혜와 안목과 또한 결단과 헌신과 그렇게 실천의 삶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우리를 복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화이팅입니다.